사실 유튜브 각 잡으려고 고데기도 하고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, 또시입니다. 엘리스가 시각효과가 개편이 됐네요. 한번 살펴보시러 같이 가시죠. 자, 스킨별로 다 바뀌었거든? 일단 제가 기본 스킨부터 보여드릴게요. 신스킨만 거의 안 바뀌고 나머지는 다, 다 바뀐 것 같네. 일단 인간폼 Q부터 봅시다. 색깔이 바뀌었어요. 원래 이게 더 빨간색에다가 더 이 두 갈래가 아니었거든요. 약간 이거 카시오페아 스킬 같은 느낌이네요. 카시오페아 스킬 같아. 이렇게 하고 <laughs> 이렇게 하고 카시오페아 같지 않아요? 이 W가 옛날에는 거미가 그냥 똑같은 사이즈로 계속 쭉 나갔는데 지금 점점 점점 커지면서 더 잘 보이게 해놨어. 이거는 너프죠. 왜냐하면 이거 신경 못 쓰고 있다가 그냥 무의식 중에 맞을 수도 있는 건데 나 좀 보세요 하면서 이 거미가 어? 피해주세요 제발 이러는 것 같으니까 이건 너프인 것 같고, 나 좀 보세요. 야, 이거, 이거 너무 잘 보인다. 제일 큰 변경점 고치예요. 고치. 지금 뭐, 뭔지 모르겠어. 이게 <laughs> 이게 이게 뭐야? 그림자 군도 느낌으로 헤카림 같은 느낌이. 예, 이거는 진짜 별로다. 이것도 바뀌었네. 폼 변환할 때 옛날에는 짠 하고 한 방에 바뀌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스르르 바뀌었네. 이것도 별론데? 이거 멋지다고? 그래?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함. 이 Q 무는 거는 똑같겠지? 네, 이거는 뭐 달라진 게 없네요. 이거는 똑같은 것 같고. W 하면은 이제 거미 본체에서 뭔가 오라가 감싸거든요. 네, 이거는 비슷한데, 오, 이건 좋은데? 이거 약간 다리가 더 빨개지면서 진짜 독거미 같은 느낌인데요? 이거는 괜찮다. 이거는 괜찮네. 이거는, 이거는 <laughs> 괜찮네. 이거, 이거 인정. 그 다음 줄타기. 봐봐, 봐봐. 이게 또 뭔가 헤카림 범위 마냥 이상해. 이, 이것도 별로예요. 이것도 범위 제대로 모르겠어. 그리고 상대 대상한테 이렇게 대놓고 줄타기를 쓰면 올라가자마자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. 근데 안 내려와. 이제 한 번 더 눌러야 내려와요. 이제 자동으로 안 내려와. 이게 그 미니언들 많을 때 실수로 내려가는 거 방지하는 차원에선 좀 좋을 수도 있는데, 이게 단점이 더 큰 거 같은 게 뭐냐면 상대랑 나랑 거의 비슷한 속도로 도망을 가고 있다 했을 때 이 최대 사거리에서 이렇게 쫓아갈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나는 올라갔는데 얘는 계속 걸어가고 있는 와중이니까 최대 사거리에서 한 번 더 눌러야 되니까 그 버튼 한 번 눌렀을 때와 그 다음 버튼 누를 때의 그 차이 초, 약간 일 초에 네 번 누른다 치면 영 점 이 초당 한 번씩 버튼을 누르는 거잖아요. 그러면 그 누르는 동안 얘가 도망을 가서 이 버-, 엘리스 줄타기 범위 밖으로 나가버리면 그냥 나만 뜨고 내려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는 거야. 그래서 개빨리 눌러야 돼, 이렇게.
개빨리 눌러야 돼. 그래야 쫓아갈 수 있어. 옛날보다 더 늦게 내려가는 것 같은. 이거 되게 되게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에요. 이거 너프예요, 너프. 아니 안 그래도 엘리스 하기 힘들어 죽겠는데 이 뭐임? 왜, 왜 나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. 그 기본 스킨만 완전 개편이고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하다고 하는데 개편된 기본 토대랑 동일하다는 거잖아. 개편을, 그러니까 그 검이 커지고 이런 거는 유효하지 않을까? 그냥 아예 생으로 똑같은 게 아니라 보시면 Q가 또 쌍동리처럼 나가지 않을까? 봐봐, 똑같네. 자, W도 점점 커지, 원래 안 커지거든요? 점점 커지지 않을까?
나 좀 보세요.
봐봐, 커지네. 이, 이, 뭔 말인지 알겠다. 기본 베이스와 원래 스킨 효과를 섞었네. 아, 이것도 뭔가 다, 어, 근데 이 스킨은 좀 예뻐진 것 같은데? <laughs> 근데 이건 마음에 드는, 이게 진짜 고치 같은데요? 이거는 괜찮네. <laughs> 거미폼도 봅시다. 뭐 Q는 똑같을 테고. W 키면 또 다리에 색깔이 생길라나? 아, 뭐야 이거는. 야, 이건 기본 스킨이 낫다. 이거 기본 스킨이 낫다 이거는. 그죠? 네, 아무튼 줄타기도 또 그 범위가 희미해지는지 봅시다. 희미해지네. 근데 이게 그 싸우고 있는 와중에는 이 범위를 신경 못 쓸 수도 있긴 하겠다. 건드렸으면 패치 노트에 얘기를 해주던가. 왜 얘기를 안 해주는 거야? <laughs> 아니 스마트 키를 쓰면 자동으로 내려가줘야 되는데 이렇게 커서를 대고 있으면 안 내려가지잖아. 이렇게 한 번 더 눌러야 내려가지잖아. 이거 이런 거를 왜 말을 안 해주는 거야? <laughs> 마녀 앨리스가 소규모 조정됐다는데 슈퍼갤럭시랑 이거 세 개 한번 보고 넘어갑시다. 바뀌었다고 써진 것만 봅시다. 일단 슈퍼갤럭시부터 볼게요. 이거부터. 거미 형태 이, 줄타기 신규 시각효과? 줄타기 신규 시각효과? 아까도 다 신규 시각효과 아니었어? 그 희미해지는 거? Q는 또 쌍둥이처럼 나가겠죠? 이렇게. 오! 아, 아, 이게 바뀌었네. 색깔이 다르네. 얘는 색깔이 좀 다르네. 어, 이거 다르네. 야, 이거 이쁘다. <laughs> 카이사 같아요, 이거는.
나 좀 보세요.
점점 커지면서, 아, 약간, 약간, 라임색. 약간, 예. 어, 야, 솜사탕 같아. 뭐야, 이거 예쁜데? 얼굴을 보이거라. 얼굴도 예쁘잖아, 이거. 이거 괜찮은데? 어, 이 솜사, 이게 약간 범위도 넓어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? 기본 스킨에 비해서? 기본 스킨에 비해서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지 않아, 범위도? W 하면 이 연두색 부분이 굉장히 밝게 빛날 거예요. 약간 거의 노란색처럼. 어어어어, 그러네, 그러네, 그러네. 줄타기는 또 희미해지겠죠, 당연히. 어, 어, 야, 이건 아니야! 야, 이건 아니야! 야, 나 이거 좋아, 나 이거 좋아. 이게, 이게 오히려 좋아요. 안 희미해, 이거. 이거 정확하게, 무, 무슨 범위 정확하게 보여주네. 자, 슈퍼갤럭시 앨리스 일 픽! 아, 너무 좋아. 자.
Q부터 봅시다. 쌍동리처럼 나가겠죠? 어? 이거는 쌍동리 같지 않아. 아까도 그랬지만 괜찮은데 이거? 이거는 옛날 Q랑 비슷하네. W는? 이건 뭐 똑같네요 거의. 근데 반짝반짝거리면서 아 이렇게 나대. 아 좀 아 좀 조용히 맞추고 싶은데 나대. 저러면 안 맞아줘요 poking할 때. 이건 똑같네. 이건 똑같다 야. Q는 조금 달라졌는데 E는 똑같네요 옛날하고. 내가 이건 마녀 앨리스 많이 써봐서 알지. W 쓰면 이 분홍색이 빛나겠죠? 예, 분홍색 빛나고 오라 감사. 이것도 거의 똑같은 것 같네. 그리고 줄타기 쓰면 얘도 희미해졌을라나? 얘는 뭐 그렇게 크게 다른 걸 모르겠는데? 모르겠는데 이거? 이거 그냥 기존하고 거의 똑같은 거 아니야? 내가 바뀌었다고 생각하는 거 Q랑, 아 잠깐만, Q도 지금 보니까 비슷한데? <laughs> 아니 나, 나 Q 좀 보고 오자. <laughs> 또시 유튜브에 마녀 앨리스 리뷰 영상이 있습니다. 야 원래랑 똑같구만. 아이 원래 <laughs> 이게 원효대사 해골물이라는 거야. 아이 뭐야 이거 원래랑 똑같네. <laughs> 아 이거 안 봐도 돼. 메마른 장미 앨리스는 소규모 조정도 아니고 최소한의 조정이니까 안 바뀌었겠죠. 이거 최소한의 조정 내가 보니까 검이 커지고 나대는 거 말고 없어. 내가 보니까 딱 보니까 그거 말고 없다. 오케이, 안 봐도 돼요 이거. 아무튼 이렇게 바뀌었는데 어 나는 슈퍼갤럭시 앨리스 완전 호감인데? 바로 슈퍼갤럭시 앨리스로 <laughs> 랭겜하러 간다. 야 여러분 안녕. 나 랭겜하러 갈 거야. 슈퍼갤럭시 너무 이쁘다.